자, 이천이십 년도 수능 기출입니다. N의 양의 약수의 개수를 에프엔, 삼십육의 모든 양의 약수를 에이 일부터 에이 구라고 하자. 그때 시그마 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삼십육의 모든 양의 약수가 아홉 개가 있으니까 한번 저는 구해볼게요. 자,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뭐 있어? 일, 이, 삼, 사, 육, 구, 십이, 십팔, 삼십, 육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얘네들의 양의 약수 개수를 에프엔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에프에이엔을 한번 구해볼게. 그럼 일의 약수의 개수는 한 개, 이는 두 개, 삼도 두 개, 사는 이의 제곱이라서 지수에 일 더하니까 세 개, 육은 이 곱하기 삼이어서 지수에 일씩 더해서 곱하니까 네 개, 구는 또 삼의 제곱이어서 세 개, 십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어서 삼이 여섯 개, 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돼서 이, 삼은 또 여섯 개, 삼십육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해서 삼, 삼은 아홉 개가 됩니다. 그러면 봐봐. 여기가 지금 뭐야? 마이너스 일의 에프에이케이. 얘가 지금 뭐를 결정하냐면 이 뒤에 로그 값의 부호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 봐봐. 일, 삼, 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의 홀수승이어서 얘는 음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사, 육, 육, 구는 뭐다? 마이너스 일의 짝수승이어서 이 로그 값을 양수를 만들 거야. 그러면 우리가 시그마 k가 일부터 구까지 마이너스 일의 에프에이케이의 로그 에이케이를 양수는 양수끼리 음수는 음수끼리 정리해보니까 음수부터 쓰면 마이너스 로그 일, 마이너스 로그 사. 근데 묶어낼게요. 로그 사, 그 다음에 로그 구 이렇게 되는 거고요. 한 개 더 있네. 얘도 지금 지금 잘못했네. 얘도 음수다, 맞지? 그래서 로그 삼십육. 그 다음에 양수인 거는 로그 이, 로그 삼, 로그 육, 그 다음에 로그 얼마야? 십이, 로그 십팔. 그럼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더하기인 거는 분자로 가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인 거는 분모로 가서 계산해보면 자, 이렇게 약분되고요. 그 다음에 사, 구, 삼십육이랑 또 여기서 삼십육 약분하면 뭐 남는다? 로그 육 남습니다. 여기서 로그 육은 이 곱하기 삼이니까 로그 이 플러스 로그 삼. 답은 일 번.